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시대를 좇아 행하는 자와 시대를 좇지 못하는 자는 삶이 다르고 생활이 다르니라 하셨습니다. 시대를 좇는 자와 좇지 못하는 자의 차이는 마치 결혼하고 사는 자와 결혼하지 않고 사는 자의 삶의 차이가 다르듯 다릅니다. 결혼한 자는 대부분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며 자녀를 살피고 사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생활의 전부인 경우가 많습니다. 새 시대를 좇아 하나님이 보낸 자를 만난 자들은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 성령, 성자를 사랑하며 사는 것이 모든 일의 전부입니다. 새 시대를 발견해서 새롭게 새 말씀을 듣고 새로운 희망을 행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자를 맞고 생명들을 전도해서 자녀같이 살피느라 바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새로 받고 축복받고 일도 하고 돈도 벌고 새 희망으로 행하느라 바쁩니다. 그러므로 천년 역사를 만나 하나님을 사랑의 대상으로 삼고 사는 자들의 삶은 청춘이 늙도록 하였습니다. 모든 삶이 천년 역사를 이루는 삶입니다. 생활 전체가 모시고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며 먹고 마시고 하는 모든 일도 하나님 사랑에 쓰며 삽니다. 시대 사명자도 산기도 이십 년 하며 준비하고 섭리사 사십오 년 뛰느라 육십오 년 동안 너무 바빴습니다. 돈 벌고 세상 공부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육도 경제도 명예도 세상 그 어떤 것도 접고 오직 하나님, 성령, 성자 주를 위해 사는 삶이 최우선이었습니다. 육의 구원의 삶은 영원한 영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만일 육신을 위해서만 살면 육만 받고 육에서 끝납니다. 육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면 그 공력을 영이 영원토록 받고 누립니다. 고로 우리는 육의 세상에서 사는 것도 이제 오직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마치 결혼한 자가 자기 재상을 위해 살고 그 자녀를 위해 사는 것을 전부로 삼듯이 시대를 만난 우리도 하나님의 대상이 되었으니 오직 전능자 하나님, 성령, 주만 위해 사는 삶이 창조 목적을 이루는 우리 삶의 전부입니다. 그래야 육도 잘되고 영원 육보다 수십조의 만배나 잘됩니다. 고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모든 삶을 살아 영원토록 잘되게 해야 합니다. 사람이 몰라 못하는데 알았으니 해야 합니다. 오늘은 시대를 만나 하나님의 사랑이 대상이 되어 사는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이 얼마나 다른지 시대 사명자를 통해 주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때가 지나기 전에 예수님의 육, 그 보낸 자를 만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는 자만 압니다. 귀한 말씀을 주신 하나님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